안녕, 나는 호야라고 해. 한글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가장 작은 부분부터 알아보자. 나와 함께 한글을 배우고 도깨비를 물리쳐보자. 한글을 읽고 쓸 수 있어?
그.
잘하는데? 이 자음은 기역이라고 해. 따라해볼까? 기역. 기역이 두 개 붙어있으면 쌍기역이라고 해.
내가 말하는 걸 잘 듣고 똑같은 글자를 바구니에 넣어줘. 셰, 셰. 잘했어. 에, 디. 다시 한번 해볼까? 후. 잘했어. 좋아.
호야, 이런 곳에 숨어 있었군.
도깨비들이 너를 붓으로 만들어버렸다고? 숨바꼭질 게임에서 우릴 이기면 도깨비들이 어디로 갔는지 알려줄게.
시작. 찾았다.
어떻게 찾았어? 대단하다. 잡히기 전 퀴즈.
귀가 길고 꼬리가 짧은 동물이야. 글씨를 쓰는 기구 중 하나야. 밀가루 반죽 안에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만드는 음식이야.
정답이야.
다 찾았다.
내가 마법으로 도깨비 마을까지 가게 해줄게.
자, 수수께끼나 풀어보시지. 자음과 모음으로 빈칸의 단어를 완성해줘.
보통 서울 이외의 지역을 말해. 잘했어. 이대로 해보자.
으악.
침착하게 해보자.
하하하. 맞춰보시지.
뉴스. 해변에서 연습하는 걸 구경했어. 잘했어. 이대로 해보자.
으악.
공항에서 비행기가 와, 원래대로 돌아왔어.
으악.
정말 고마워. 이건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야. 그럼 앞으로도 한글 열심히 배워야 해.